어렴풋이 보이는 그림자가 점점 나를 향해 더 진하고 어둡게 드리워져 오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. 죽음과 사후에 대한 미지의 영역은 마치 그림자처럼 어둡고 진한 두려움으로 상징되곤 합니다. 이러한 이미지는 죽음 자체, 사후세계와 같은 미지의 세계 또는 피할 수 없는 종말로서 직면했을 때 우리의 단편적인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죽음에 대한 불안은 죽음이 삶의 종착지라는 인식에 뿌리를 둔 인류 역사적 경험에 따른 자연스러운 부분입니다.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인정하는 것은 우리의 삶과 존재를 인식하는 방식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불안의 형태는 개인마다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고 이를 이해하고 수용한 이후 우리의 결정, 관계, 삶에 대한 관점에 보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. 불안은 자연스럽게 현재의 일상적 삶을 성찰하고 반성하게 합니다. 이에 직면하려면 용기와 성찰이 필요합니다. 보다 쉬운 접근법을 찾아보자면 불안의 특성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. 불안이란 이름도 대상도 없는 심연의 근본 적성. 반대로 공포는 대상이 있습니다. 즉, 죽음에 대한 불안을 공포로 대체하는 것이 핵심 접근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죽음에 대한 교육을 통해 죽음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해소될 수 있습니다. 보다 깊이 죽음을 이해하기 위해 멈춤, 멈춤으로써 현존의 실제성을 드러내보는 것이 좋습니다. 멈춤으로써 그동안의 습관적 패턴과 자동적이고 조건화된 사고방식의 연쇄를 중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습관화된 행동의 자각은 나에 대한 알아차림으로써 더 큰 집중을 이끌게 합니다. 현존과 알아차림을 통한 불안 극복은 자기 정체성을 현재에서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. 이로써 자의식, 자기객관화, 의식 확장 등으로 자신의 삶 속에서 스스로 넓은 자각의 가능성을 볼 수 있고 자아 실현에 한 발 더 나아가게 해줄 것입니다. 한마디로 불안 극복의 출발점은 지금 여기 here and now, 즉 일상적 현재에서 현존함으로부터 시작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로써 삶과 죽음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매 순간을 감사와 존재감으로 받아들이도록 도전해봅시다. 우리의 죽음을 인식하는 것은 목표를 달성하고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며 의미 있는 유산을 남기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모든 것에 대해 인내심을 갖고 질문 자체를 사랑하려고 노력하세요 라고 말한 라이너 마리아 릴케처럼 말이죠. 삶과 죽음을 공포로 받아들이면 명확한 두려움의 대상을 발견할 수 있고 자기인식, 수용의 여정으로 바꿔 새로운 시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삶의 깊이와 의미, 가장 중요한 나, 너, 우리의 존재적 가치를 이해하는 관점을 갖고 우리의 삶을 풍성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인생을 바꿀 코칭 질문들을 선물로 받아보시려면 아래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